안녕하십니까. 톡톡이 아침 일찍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톡톡이는 이렇게 꼭두새벽에 출근합니다. 출근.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요즘 마 티타늄 줌 낚싯대, 티타늄 솔리드가 대세죠. 톡톡이는 오늘도 요거 하나 소개하려고 일찍 출근했습니다. 그러고 마 요즘 한치 시즌이죠. 한치 낚시 많이 가시죠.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톡톡이 티타늄 줌 낚싯대로 한치를 많이 잡으니까 여수, 통영, 부산, 진해 여러 군데서 톡톡피싱까지 이 티타늄 줌 낚싯대 사러 옵니다. 요즘 기름값 많이 비싸죠. 이까지 올라오지 마세요. 톡톡이한테 전화 한 번만 티타늄 줌 낚싯대 택배로 쏴줍니다. 이까지 올라오지 마세요. 아, 또 톡톡이는 또 오늘 아침 일찍 여러분에게 새로운 제품 하나 소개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니다, 요거 소개하기 전에 톡톡이가 티타늄 줌 낚싯대, 티타늄 솔리드 잠깐 소개하고 가겠습니다. 아, 또 톡톡이는 마 서울 세택, 일산 킹텍스, 대구 에스코, 부산 베스코, 박람회를 가는 박람회 다 쟁기고 막 뛰 죽겠다. 톡톡이가 요 잠깐 앉아서 하겠습니다. 아, 또 톡톡이도 요즘 막 6학년 몇 반 되니까 막 서서 하는 게 뒤래. 앉아서 하기 편안하네. 아이고, 앉아서 해서 죄송합니다. 자, 톡톡피싱은 원래 10년 전부터 겨울철 레포츠로 각광받고 있는 빙어낚시, 송어낚시, 산천어낚시, 얼음낚시 관련 용품을 국내에서 가장 많이 제조를 하고 생산을 하고 유통을 하는 회사입니다. 제가 빙어낚시를 많이 다니다가 막 빙어낚시 아시죠 여러분? 빙어낚시 조그마한 요 빙어를 막 두 마리 세 마리 막 잡아내는데 여러 가지 솔리드를 다 써봤는데 우연하게 티타늄 솔리드 요겁니다. 요거. 이 티타늄 솔리드 요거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요거를. 그래서 이거 가지고 막 빙어를 잡으면 조그마한 빙어가 막 또 입질이 그러는데 표시가 다 나는 거야. 그래서 5년 전에 아, 이 솔리드를 바다낚시에 접목하면 참 좋겠다. 그래서 바다낚시대에 이 티타늄 솔리드를 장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티타늄 솔리드가 바다낚시의 대세로 이제 발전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지? 바다 낚싯대에 장착한다고 톡톡이가 최근에 밤잠 안 자면서 만들었는 티타늄 솔리드 한번 보세요. 자, 요거는 쭈꾸미 한치 갑오징어 하는데 좋은 티타늄 솔리드. 자, 요거는 광어 도다리 참돔하는 티타늄 솔리드. 자, 요거는 문어낚시 할 때 참 유용한 문어낚시용 티타늄 솔리드. 그리고 요런 거는 호래기 낚시, 호래기용 티타늄 솔리드. 그리고 막 톡톡이는 막 맹ಗ는 김에 막 요런 것도 만듭니다. 자, 요거는 4호 전지를 탁 꼽으면 막 앞에 LED 불이 쫙 떠옵니다. 밤낚시에 좋은 LED 티타늄 솔리드. 종류도 참 많습니다. 아, 요즘 막 티타늄 솔리드 만든다고 막 좀 신경 좀 썼지만은 머리가 막 하얘 돼버네. 톡톡이 머리 보시지? 막 톡톡이가 머리가 하얘 막 시도록 만든 이 티타늄 솔리드를 티타늄 줌 낚싯대 130, 150, 150, 170, 170, 210 여기에다가 막 솔리드를 꽂아만 주면 막 쭈꾸미 한치 갑오징어 광어 도다리 낚시 다 됩니다. 그러니까 톡톡이 티타늄 줌 낚싯대는 요 손잡이 하나 가방에 딱 놔놨다가 쭈꾸미 써야 되거든. 쭈꾸미 딱 꽂고, 또 한치 되면 한치 팁 딱 꽂고, 도다리 낚시 가면 도다리 팁 딱 꽂고, 문어 낚시 가면 문어 팁 딱 꽂고, 호래기 낚시 가면 호래기 팁 딱 꽂고 이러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지?
자, 여러분, 톡톡이가 이렇게 일어섰습니다. 왜 일어섰냐고요? 여러분한테 정중하게 부탁 말씀드리려고 일어났습니다. 이 티타늄 솔리드 공장에서 자동으로 막 찍어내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정성입니다. 정성. 그러니까 이 티타늄 솔리드를 티타늄 소재에 가이드 6개 딱 정중하게 놓고 합사로 감고 에폭시 칠하고 건조하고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엄청 걸립니다. 낚시꾼들 성질이 급하죠. 이번 주말에 내 낚시 가니까 티타늄 줌 낚시대 한 개 보내주세요. 보통 목요일 아니면 금요일날 전화 옵니다. 여러분, 이 티타늄 솔리드 만드는데 시간 많이 걸립니다. 정성 많이 들어갑니다. 이거 필요하신 분들 미리미리 전화하세요. 미리미리. 요즘 재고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티타늄 줌 낚싯대로 낚시 잘 합니다. 근데 낚시하시는 분들 여러 가지 원하시는 게 많습니다. 한치낚시 요새 오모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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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그래가지고 또 톡톡이는 막 요 오모리그 낚싯대도 만들었지 않습니까? 요거는 1m 68, 1m 80 길이 두 가지입니다. 오모리그 낚싯대. 요거는 티타늄 줌 낚싯대처럼 길이를 마음대로 조정하는 게 아니고 two piece. 요거는 two piece입니다. 길이 조정은 안 됩니다. 1m 68, 1m 80. 요거는 티타늄 솔리드를 많이 장착한 게 아니고 앞부분에 요만큼만 티타늄 솔리드 넣어가지고 한치가 입질하면 표시 잘 나도록 해놨습니다. 요거는 오모리그 전용대입니다. 짜잔. 자, 오늘의 메인 제품, 요 제품 소개하고자 합니다. 요 제품 디자인 특별하죠. 자, 블랙 camo, 자, red camo. 디자인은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가이드는 예, 후지 가이드를 장착하였습니다. 요 낚싯대 이름은 톡톡이 한치 쭈꾸미 전용 티타늄 낚싯대입니다. 역시 티타늄 솔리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요 한치 쭈꾸미 전용 낚싯대는 줌이 되지 않습니다. 한치 쭈꾸미 전용 티타늄 낚싯대는 티타늄 솔리드 하나, 손잡이 하나, 그러니까 줌은 되지를 않고 여기에 티타늄 솔리드를 딱 꼽으면 전장 1m 60, 요거는 전장 1m 60입니다. 그래서 한치 뭐 오모리그를 하셔도 되고 거치를 하셔도 되고, 그리고 쭈꾸미 낚시 하시는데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무게도 가볍습니다. 가벼운 낚싯대, 한치 쭈꾸미 전용 티타늄 낚싯대입니다.